안녕하세요 여러분, 후니라이프의 후니입니다. 여러분들, 오늘은 오래간만에 후니아재가 오로시를 해볼게요. 제가 요즘에 오로시 영상 올렸나요? 특히 오늘 온 생선은 <laughs> 커요, 커. 이게 몇 킬로인지 잘 모르겠는데 여기 있습니다, 여기. 이 생선도 이 후니아재도 처음 보는 생선이에요. 그래가지고 주문 한번 해봤습니다. 그러니까 생선 잘 아시고, 그렇지 뭐 생선 박사님들 <laughs> 생선 박사님들 엄청 많으시더라고요. 그래서 좋은 댓글 달아가지고 좋은 공유가 됐으면 좋겠습니다. 그래서 오늘은 먹방이 없습니다, 여러분. 그 먹방 영상은 <laughs> 요거는 다음 영상에 꾸며드릴게요. 자, 그럼 여러분 어떤 생선이 왔는지 궁금하시죠? 예, 저도 궁금합니다. 자, 그럼 함께 가실까요? 여러분 보세요. <laughs> 엄청 커. 야, 이게 뜯어보지 않아도 같이 unboxing 하자고요. Unboxing. 두두두두두두두. 일단 짜자잔 짜자잔 짠. 이야, 이거 봐, 이거 봐. 제가 사진으로만 봤지 처음 봅니다. 처음 만져봐, 이 생선. 역시 낚시하시는 분들은 아실래나? 박사님들이 많으셔가지고, 낚시 박사님들. <laughs> 이거 뭐야? 야, 이거 여러분 보세요. 이거 여러분 보신 적 있나? 되게 길어요. 보세요. 길어, 길어. 그리고 이렇게 보면은 이제 내장을 빼가지고 보여주는데, 이게 여러분 보세요. 이제 일본말로 하면 츠무부리라고 써요. 츠무부리. 부리가 방어인데 이 츠무부리라는 거는 뜻을 모르겠지만 좀 부리랑 좀 다르대요. 요거는 그러니까 친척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근데 생긴 건 딱 보니까 부리 방어랑 되게 비슷해요. 뭐 캄파치, 뭐 잿방어 이런 거 있죠. 그런 종류랑 되게 비슷한데, 근데 만져보면요 전혀 다릅니다. 진짜. 껍질 이따가 보여드릴게요. 한번 봐보세요. 진짜 완전히 달라요. 가격이 이게 배송료가 좀 비쌉니다. <laughs> 배송료 비싸. 2582엔 배송료만. 그 다음에 가격이 6.1kg네요. 6.1kg에 2500엔. 그래서 15,250엔입니다. 원으로 여러분들 계산해보세요. 이 단가 자체는 그렇게 비싼 생선은 아닙니다. 근데 맛은 어떨지 진짜 궁금합니다. 진짜. 그래도 송금 포함해가지고 19,310엔입니다. 야, 이거 여러분들 많이 봐주셔야 돼. 자, 츠무부리. 야, 이놈 츠무부리. 아, 살이 어떨지. 야, 껍질이 이게. 자, 여러분 보여드릴게요. 이런 느낌. 방어하고 되게 비슷해요, 생긴 거는. 그쵸? 근데 색이 좀 달라요. 보세요. 길쭉합니다, 아주. 이렇게.
그리고 껍질이요, 좀 뭐랄까 <laughs> 진짜 달라. 이거 어떻게 해야지? 그냥 껍질을 비늘치듯이 해볼까? 스키비키를 해볼까? 한번 해볼게요 여러분. 스키비키를 한번 해볼게요. 그리고 이제 내장은 빼가지고 이렇게. 그리고 입이 좀 뾰족해요. 자, 그럼 여러분 시작하기 전에 이게 츠무부리가 제가 좀 이렇게 찾아봤어요. 찾아보니까 이게 1m 이상 되는 게 있대. 큰 거는. 요거는 크면 클수록 그 아브라 기름이 굉장히 많이 있다고 하더라고요. 크면 클수록 그러니까 맛있다는 거죠. 이게 약 90cm 정도 되네요. 어우, 굉장히 큰 거래요. 그 업자분도. 요게 작을 때는 뭐 한 60cm 뭐 정도 되는데 오늘 큰 겁니다. 그리고 이게 특징이 뭐냐면 여기 보면 이제 노란색 선이 보이나? 노란색 선이 이렇게 있어요. 그리고 여기 위에 또 파란색 선 얇게 이렇게 들어간 거예요. 두 개. 그게 특징이래네. 그리고 일반적으로 사시미도 맛있고, 그 다음에 구이, 그 다음에 뭐 튀김, 가라아게, 조림, 뭐 일반적으로 전체적으로 여러 요리가 가능한 그런 생선이라니까. 아, 그리고 요거 산지는 카고시마 현이라는 저쪽 밑에 지방에서 잡힌 겁니다. 되려나? 스키비키가 이게, 야, 껍질이 이게 뭐 이래 이거? 껍질이 되게 딱딱하네. 아, 여긴 또 없어. 어떻게 되는 거야? 아, 여기 되게 신기하다. 껍질이 부리보다요 딱딱해요. 이게 껍질이 딱딱해. 부리는 더 이렇게 부드러운데 굉장히 딱딱해. 그래서 어떻게 보면은 부리보다는 좀 스키비키가 하기가 좀 편한가? <laughs> 글쎄, 요쪽 부분이 근데 얇네. 신기하다 이거. 이거 잘못하면은 살 나가겠다. 잘해야 되겠다 이거. 집중하겠습니다 여러분. 집중. 비늘이요. 그리고 커요. 부리 방어보다 커. 야, 이거 신기하다 이거.
야, 이거 방심하다가 또 이게 한국에서 잡히나요, 여러분? 요거 혹시 아시는 분들 있으면 좀 공유합시다. 이게 좀 따뜻한 데서 잡히는 것 같아요. 일본도 카고시마. <laughs> 튀겨먹으면 맛있나? 딱딱할 것 같은데 이거는. 야, 이게 전혀 달라요 진짜 여러분. 보이잖아요 여러분, 그죠? 전혀 달라. 부리하고 뭐 껍질 자체가 뭐 잿방어 이런 거랑도 다르고, 그리고 히라마사랑도 다르고. 신기하다 이거. 우와, <laughs> 뭐야 이거. 색깔이 되게 붉다 이거. 봐봐. 근데 사진만으로 봤지. 야, 이게 칼 들어가는 게 여러분, 딱 들어갈 때 그 기름 있잖아요. 기름이 이게 보세요. <laughs> 기름, 야, 이거 기름 많다 이거. 장난 아닌데? 약간 부드럽게 들어가는 느낌 있잖아요. 좀 이렇게 들러붙는 그런 느낌? 아, 이게 약간 빨갛구나 색깔이. 얘는 어떻게 먹을까요 여러분 이거? 머리, 대가리 이거. 야, 이거 엄청 엄청 딱딱한데 뼈가. 야, 이거 진짜 역대급이다 이거. <laughs> 역대급. 자, 여러분 이렇게 해가지고 대가리 잘랐거든요. 근데 요게 아까 제가 검색을 해볼 때 나왔는데 영어로 학명적으로 말을 하면은 이게 레인보우 런너래요. Rainbow runner. <laughs> 이게 색깔이 그 아까 벗기기 전에 좀 색깔이 이게 알록달록하게 예뻤잖아요. 그래서 붙여진 이름 같은데 모르겠어요. 바다에서 이렇게 수영치는 모습을 보질 못해가지고 굉장히 예쁘게 느꼈는지 그런 이름이 붙었습니다. 레인보우 런너. 일단 참고로 알아두세요. 색이 빨개요. 참치같이. 야, 이거 진짜 부리랑은 좀 다르다 약간. 일단 오로시 해볼게요 여러분. 자, 일단은 이 길잖아요. 오로시하기 불편하니까 꼬리 자를게요. 그냥 아예.
어우, 뼈가 <laughs> 진짜 딱딱해 이거. 야, 돌 같아 돌. 뭐야 이거. 야, 이거 뭐야 이거. 어? 야, 이거 역대급. 역대급이다 이거 뼈. 야, 이거 여러분들 <laughs> 뼈가 이게 깜짝 놀랐어요 지금 제가. 여기 뼈가 엄청 단단해요 진짜. 진짜 돌 같아. 돌, 돌. 처음 봤다 이렇게. 지금 내가 다 놀랬네. 야, 이거 뼈가 뭐 이러지? 뼈가 이게. 야, 보세요 여러분. 빨개요 색깔이. 빨개. 아, 우리 뼈가 이게 이 가운데 부분이 되게 두꺼워. 야, 진짜 이거 뼈. <laughs> 그래가지고 오로시하기가 좀 힘드네 요거. 요쪽이. 이게 뼈가 굉장히 높아가지고 요쪽이. 보세요 여러분, 뼈가 이런 느낌이야. 야, 요 부분이 되게 높아. 오로시하기가 되게 힘들다 이거. 의외로. 그래서 아, 이거 좀 파먹었어. 이렇게 돼가지고 요런 느낌이에요 여러분. 보세요. 우와, 색깔이 미쳤다 진짜 이거. 뭐 이런 게 다 있어. 자, 그럼 여러분 요쪽 할게요. 요쪽으로 시작할게요. 요쪽 할 텐데 <laughs> 보세요. 네, <laughs> 여기 좀 찔렸어요. 야, 진짜 얼마만에 찔린 거야 내가. 미치겠다 진짜 이거. 아, 양해 부탁드립니다. <laughs> 이게 지금 야, 진짜 찔렸어, 찔렸어. 뼈, 여러분 뼈 조심하셔야 돼 이거. 뼈가 엄청 날카로워 이게 지금. 아, 진짜. 자, 하겠습니다. <laughs> 그럼 요건 요렇게 할게요 여러분. 요렇게. 야, 이거 오랜만에 찔렸네 생선. 아, 조심, 여러분들 손 조심하시고. 그렇게 크게 찔린 건 아니에요 여러분. 조금 아주 쬐끔. 아, 좀 돌려가지고. 야, 이거 뭐 기름이 이게, 야야, 얘는 요렇게 하는 게 나을 것 같아요. 뼈가 되게 여기가 커서 이렇게 하는 게 칼이 안 나간다 이거 기름 때문에. 뭐지 이거?
이 뼈가 이게 오돌토돌한 게 커. 오로시 하기가 힘들다 이거. 요 부분 있죠? 요 부분이 되게 부리보다 그 방어보다 더 볼록 튀어나왔어요. 여기가 이렇게. 또 요 부분이 오로시 하기 힘드네. 야, 이런 느낌. 자, 그러면은 뱃살, 갈비살. 야, 색깔이 진짜 신기하다 이거. 소고기 같아요, 색깔이 소고기. 그쵸 여러분? 이게 뱃살 쪽은 더 소고기 같네. 보여드릴게. 야, 이거 진짜 뭐야 이거. 이렇게 하려니까 힘들다. 보세요. 좀 소고기 같아요, 소고기. 여러분 이거 색깔이 이거 피멍 들은 게 아니에요. <laughs> 이거 피멍 들은 게 아니고 원래 이렇게 빨개요, 색깔이. 진짜 빨개. 진짜 소고기 같은 그런 느낌. 보세요. 야, 이거 맛이 어떨까 이거. 야, 이거 이렇게, 야, 이거 맛없으면 안 되는데. <laughs> 일단은 아브라가 이게 장난이 아니네. 이게 아브라가 여러분 그 어떤 아브라냐면은 어떤 기름이냐면은 그 뭐랄까 굉장히 그 숙성이 되게 오래돼 가지고 여러분들 생기는 그 아브라 있잖아요. 근데 이건 숙성이 그렇게 오래된 게 아닙니다. 이거는 여러분 말도 안 나와. 요거는 어제 보내달라고 그래준 거니까 신선해요. 그러면은 잘라서 약간 살이 들러붙는 그런 느낌이에요. 이게 들러붙어. 자, 그럼 여러분 껍질 벗겨볼게요. 이거 뭐야? 이렇게. <laughs> 이거 되게 장난이. 야, 이거 보세요, 여러분. 야, 하얘. 이게, 야, 이거 안 나가. 어우, 뭐야 이거. <laughs> 자, 이게 여러분 오버하는 게 아니에요. 이게 <laughs> 이게 허연 거 있죠? 이것 때문에 안 나간다니까. 칼이. 제 칼이 안 드는 게 아니에요. 야, 이거 찐득찐득하게 이게, 어우, 이거. 야, 이거 진짜. 요 하얀 부분 있잖아요, 이러고. 여기가 안 나가더라고, 칼이. 하얀 부분에 숨겨진 살이 요런 느낌. 빨개가지고. 그리고 뱃살. 뱃살은 요런 느낌. 이 그 소고기에 몇 번 얘기했는데 소고기에 그 힘줄 들어간 거 있죠? 그런 느낌이에요, 색이. 그리고 굉장히 찐득찐득한 그런 느낌. 그리고 요쪽은 안 자르고 그냥 요대로, 예, 요거는 제가 처리할게요. 알아서. <laughs> 알아서 처리하고, 그리고 요거는 제가 아까 말씀드렸듯이 오늘은 먹방이 없어요. 길어지니까 너무 길어져. 그래서 먹방을 보고 싶은 분들은 다음 편을 기대하시길 바라겠습니다. 자, 그러면 요놈들 어떻게 먹을지 일단 사시미는 꼭 먹어봐야겠죠? 아, 많이 기대된다. 자, 그럼 여러분 다음 영상에서 봬요. 안녕. 아우, <laughs> 진짜 미치겠다.